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에듀 사업팀장 박주선입니다. 아이스크림에듀는 초등학급 99%에서 매일 수업과 평가에 활용하는 아이스크림의 노하우로 만든 초등 스마트 학습 1위 브랜드 홈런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아이스크림에듀는 아이스크림 홈런에 이어 하루하루 재미있게 교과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습지 아이스크림 하루를 출시하였는데요. 학습지가 하루치 구성으로 되어 있어 부담 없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학부모님들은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스케줄 관리뿐만 아니라 학습 데이터 분석을 통한 자녀의 성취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에듀 개발팀의 윤중훈입니다. 이전 회사에서부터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이용했었는데요. 너무나 만족스러워서 아이스크림 에듀에 와서도 적극 추천하여 이용 중입니다. 무엇보다도 여기에 가면 이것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편리한 UI 덕분에 쉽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타사는 S3 같은 웹 storage만 제공을 하는데요. NAS 같은 공유 환경을 구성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웹 storage와 NAS storage 모두를 지원해서요. 구성과 개발하는 데 시간이 많이 단축됩니다. 또 DNS 같은 그 배타 서비스들의 quality가 높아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과 저희 데이터 센터를 연동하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구성하였는데요. 물리적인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플랫폼의 보안 연결을 하는 작업은 전문 지식이 없으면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타사에서는 설정 profile만 주고 사용자가 직접 연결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연결 시작부터 친절하게 도움을 주셔서 손쉽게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타사 클라우드와 어떤 게 더 좋을지 고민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클라우드는 빠르고 쉽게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지만 그만큼 문제가 생겼을 때 지원받기 어려운 서비스입니다. 믿을 수 있는 기술과 안정적인 서비스를 자랑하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도입하시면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